네, 안녕하세요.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입니다. 이번에 영업용번호판 포함되어서 입고된 차량은 현대포터2 초장축 슈퍼캡 LPG 2.5 터보 차량 한 대 입고가 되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4년도 1월에 등록 12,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등급의 풀옵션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번호판 포함되어서 입고가 되었습니다. 위에 보시면은 루프박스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12,000km 주행했기 때문에 앞에 타이어 하나, 뒤에 타이어 모두 70% 이상 남아있는 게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운전석 뒤에 보시면 이렇게 공구함도 전 차주분이 설치를 해놔 주셨고요. 적재함 같은 경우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블루투스 기능, 크루즈 컨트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슈퍼캡 차량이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오토미션에 나온 차량 보시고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